안녕하세요. 사회복지스쿨의 윤선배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은 처음으로 사회복지 프로포절을 작성하려는 막내 사회복지사이거나 사회복지 프로그램과 평가라는 수업에 과제물을 잘 내고 싶은 예비 사회복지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잘 클릭하셨습니다. 처음 사회복지 프로포절을 작성하는 막내 사회복지사와 예비 사회복지사를 위해 핵심 정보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할 내용이 조금 많아서 일 편과 이 편으로 나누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보셔야 할 것은 바로 프로포절을 작성할 수 있는 교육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솔직하게 여러분들이 사회복지 프로포절을 쓸 수 있는 교육을 잘 이수했는지를 먼저 물어보셔야 돼요. 사회복지 프로그램과 평가라는 과목은 현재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 필수 과목이 아니에요. 그래서 일부 대학에서는 사회복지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를 그냥 선택 과목으로 놓거나 또는 아예 선택 과목으로 지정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 과목 자체를 이수하지 못하고 졸업을 하는 경우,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사회복지 현장에 나왔을 때 바로 사회복지사에게 사회복지 프로그램에 대한 것들을 기획하게 하고요. 그리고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라든가 여러 가지 큰 공모단체에 프로포절을 제출하도록 합니다. 사회복지 현장에 있는 막내 사회복지사 입장에서는 많이 당황스럽고 힘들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회복지 프로포절에 관련된 교육을 이수하지 못했다면 지금부터라도 미리 들어놓으셔야 됩니다. 가장 기초적인 부분의 교육을 반드시 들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중급 단계 교육들도 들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사회복지사에게 프로그램을 만들고 프로포절을 제출하는 것은 정말로 흔한 일이고 누구나 해야 하는 일로 업무가 많이 확대되어졌어요. 과거에는 일부 사람들만 했다면 지금은 누구나 다 하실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교육이 조금 부족했다라고 판단하거나 아니면 교육받지 못했다라고 판단되어지면 사회복지사 보수교육이라든가 아니면 협회에서 진행하는 교육에 대한 것을 반드시 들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루 중에 언제 사회복지 프로포절을 작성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그리고 사회복지 프로포절을 작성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실제 제가 막내 사회복지사로서 근무할 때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그리고 프로포절을 작성할 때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고정적으로 진행해야 할 프로그램들이 있고요. 그리고 행정 관련된 업무들도 해야 되고, 그리고 클라이언트가 방문했을 때 또 상담도 하고 만남도 가져야 되는데 책상 위에 앉아가지고 그에 관련된 작업을 하기에는 시간적으로 상당히 부족했다는 것을 경험했어요. 시간에 대한 확보, 프로포절을 쓸 수 있는 시간에 대한 확보를 하는 방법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프로포절을 쓰겠다라는 하루 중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와 같은 형태로서 시간에 대한 확보를 하는 것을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것을 확보가 안 되면 내일 해야지, 내일 해야지, 내일 해야지 하면서 점점점 뒤로 미루다가 어쩔 수 없이 당일날 또는 며칠 남겨놓고 밤새서 프로포절을 작성하는 경우가 생겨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와 같은 경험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타 기관에 선정된 사회복지 프로포절을 복사, 붙이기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프로포절을 쓰라고 하면 상당히 많은 겁이 나고 걱정이 되어져서 자신이 알고 있는 인맥들을 모두 다 동원해가지고 프로포절에 대한 것을 얻으려고 할 것입니다. 아는 선배님, 아는 지인들을 어떻게든 꼬셔서 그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자료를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런 노력에 대한 부분이 때로는 소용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지역과 조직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A라는 사업은 현재 선정된 조직에 있어서는 가장 적합한 사업일 수가 있으나 현재 우리 조직하고는 지역과 조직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이 적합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가 되어지는 프로포절은 선정될 확률이 매우 적습니다. 바로 지역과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그 내용이 반드시 바뀌어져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프로포절에 관련된 부분을 반드시 정독하고 분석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만난 소설가가 있었는데 그 소, 자기가 쓰고 싶어하는 소설이 있으면 그 소설을 처음부터 끝까지 필사를 한대요. 직접 펜으로 그 소설을 하나씩 하나씩 다 적어본다는 거죠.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끝을 내야 하는지 전체 과정들에 대한 것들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관련된 것을 작성하는 거예요.
사회복지 프로포절에 관련된 부분도 글을 쓰는 거고요. 그리고 하나의 완성되어진 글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를 확실히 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필사를 하는 것보다는 이 선정된 프로포절을 하나하나씩 꼭꼭 씹어 먹듯이 하나하나씩 정독을 하고 그리고 분석을 하면서 그에 관련된 내용들을 보시고 본인이 속해 있는 지역사회와 본인이 속해 있는 조직에 맞추어서 이 사업에 관련된 내용을 변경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 판단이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기존에 나왔던, 기존에 선정되었던 그 사업은요, 엄밀히 본다면 한번 나왔기 때문에 더 신선하지가 않습니다. 이 사업에 관련된 것을 바탕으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져야지만 이 프로포절에 관련된 것이 선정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선정된 공모사업이 컨트롤 C, 컨트롤 V가 해서 선정이 되어진다면 프로포절에 관련된 발전이 없을 거고요. 시대적 변화, 그리고 시간적 변화, 지역적 특성에 관련된 것들이 반영되지 않은 정말로 재미없고 그리고 클라이언트에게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사업들만 계속 만들어졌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타 기관에 선정된 사회복지 프로포절을 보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정독하고 분석하며 읽으면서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되어지도록 분석해서 공부했으면 좋겠다. 단지 지역과 조직에 다르기 때문에 조직과 지역에 대한 특성들이 반영되어진 업그레이드가 되어지면 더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 어, 규모가 작은 공모사업부터 도전하기를 그 권해드립니다. 공모사업도 난이도가 좀 다 다릅니다. 어떤 공모사업은 에이포 용지에 한 열 장 이상 제출하는 것도 있고요. 어떤 사업은 그 홈페이지에서 한 네 줄 정도 쓰는 경우도 있었어요. 제가 뭐 공모사업에 홈페이지에 네 줄 써가지고 작은 물품을 받기도 해보고요. 그리고 에이포 용지 한 장 써가지고 뭐 뭔가를 바꾸기도 하고 그런 형태로서 그 공모사업이 규모와 난이도가 상당히 좀 다릅니다. 더 처음부터 어려운 것들을 하기보다는 규모가 조금 작은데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고 경력에 대한 부분들을 쌓으면서 큰 곳으로서 공모사업에 대한 지원했으면 좋겠어요.
갑자기 당장 쓰라고 한다면 어쩔 수가 없겠죠. 하지만 막내 사회복지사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천천히 하나하나씩 작은 데부터 찾아서 먼저 도전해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많이 도전해봤어요. 그리고 많이 선정이 되어진 것 같아요. 작은 데부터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하시길 희망하고요. 앞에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잊지 않고 꼭 그 기억하셨다가 프로포절 쓰실 때 내용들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관련된 부분은 다음 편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